Are you interested in him?
Yeah, he's kind of my type.
Are you seeing anyone?
No, I'm currently single.
On my way, but the traffic is terrible.
안녕하세요, 레이나코예요. 오늘은 짬내서 할 수 있는 영어 자기개발 컨텐츠를 가지고 왔습니다. 와! 제가 개발 공부를 시작하고 어, 개발자가 된 지 어느덧 이 년이라는 세월이 흘렀는데 그때 동안 영어를 쓸 일이 영어로 된 개발 문서 보는 것 이외에는 많이 없었거든요. 그러다 보니 영어 공부도 많이 소홀해지고 거의 안 하게 되었어요. 그랬더니 이제 최근에 이태원에 갔을 때 외국인들을 만나서 이제 이야기할 일이 생겼었는데 정말 간단한 단어인데도 이게 뭐였더라? 이건 어떻게 말했더라? 라고 생각하게 되는 제 자신을 보고 반성하고 하루에 몇 분간만이라도 영어에 투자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들었었어요.
음, 지금까지 영어 공부를 한 게 있는데 이렇게 살다간 영영 영어를, 영어랑 안녕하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영어를 하루에 몇 분간만이라도 시간을 내서 공부를 해야겠다라고 생각하고 있는 찰나에 야나두에서 영상 제작 제안이 왔어요. 저는 야나두에서 한 달 무료 체험 쿠폰을 지급받아서 야나두에서 직접 수강해보면서 이런 점은 좋았고 이런 점은 나빴다 이런 장단점들을 구독자분들한테 알려드리고 또 저의 구독자분들한테도 굉장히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었던 점은 음, 이제 야나두로 어, 공부를 해봐야겠다라고 이제 구매를 할 때 초대 코드에 제 유튜브 이름인 레이나코를 입력해서 구매를 하면 오만 원이나 어, 할인 혜택이 적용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한테도 도움이 되고 어, 구독자분들한테도 도움이 되는 일석이조의 어, 혜택이 아닌가 싶어서 이 영상 제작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야나두를 통해 한 달 동안 제가 직접 영어를 공부해보면서 어떤 장점과 단점들이 있었는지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장점 첫 번째는 강의 시간이 십 분이라는 점입니다. 강의 시간이 길면 처음 공부를 시작할 때 약간의 부담감이 있는데 야나두 십 분 패키지는 강의 시간이 짧아서 수업을 시작하는 데 있어서 부담이 없었어요. 그리고 출근 시간, 점심시간, 퇴근 시간, 자기 전 이렇게 자투리 시간을 활용해서 들을 수 있었던 점이 좋았고 그 자투리 시간을 활용해서 듣고 따라하는 것만으로도 큰 도움이 됐습니다.
Are you seeing anyone?
No, I'm currently single.
Hmm, maybe you're just too picky.
장점 두 번째는 말할 수 있는 영어 공부라는 점입니다.
Whatever, why not me a date, Julie?
이론적으로만 공부하는 것이 아니라 일상생활에서 쓰이는 표현들을 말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강의여서 강의를 보면서 강사가 이끄는 대로 따라하고 직접 강사와 한마디씩 하면서 대화하는 구간이 있는데 배우고 바로 실전처럼 말로 옮겨보니까 확실히 기억에 오래 남았습니다.
Yeah, he's kind of my type.
그리고 진짜 일상 영어라 한국어로 친구랑 대화하는데도 강사가 알려줬던 표현들이 영어로 떠오르기도 해서 신기했어요. 장점 세 번째는 피디에프 스크립트입니다. 강의마다 스크립트가 있는데 그 스크립트에는 영상에서 나왔던 단어들도 정리되어 있고 영어 문장과 한국어 번역이 함께 있어서 머리에 쏙쏙 잘 들어왔습니다. 또 영상을 볼 수 없는 상황이 있을 수도 있는데 그때 스크립트를 보면서 공부할 수 있어서 어디서든 언제든 야나두로 공부할 수 있다는 점이 아주 유용했어요.
On my way, but the traffic is terrible.
That's a lame excuse. You should have left earlier.
장점 네 번째는 진짜 일상 대화라는 점입니다. 야나두 십 분 패키지에서는 다양한 상황에서의 일상생활 영어를 배울 수 있었어요. 친구와 소개팅 이야기, 친구 화 풀어주는 법, 점심 메뉴 정하기, 에티켓 요청하기 등 일상생활에서 많이 쓰일 수 있는 표현들을 배울 수 있어서 외국인과의 일상 대화를 원하는 분들이라면 야나두 십 분 패키지가 그 니즈를 충족시켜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야나두 강의에서 어, 조금 아쉬웠던 점이 있었다면 가격입니다. 가격이 그렇게 어, 저렴한 편은 아니에요. 하지만 어, 제 할인 코드가 있으니 제 할인 코드 입력해서 꼭 수강 할인 받고 이용하시길 바랄게요. 야나두에서 강의를 들으면서 아쉬웠던 점 두 번째는 말 그대로 일상 대화 패키지예요. 이게 왜 이렇게 쓰이는지 문법까지 알고 싶은 분들한테는 비추입니다. 외국인들과 정말 일상 대화를 원하는 분들한테는 완전 강추지만 이게 왜 이렇게 쓰이는지 뭐 문법 구조까지 알고 싶은 분들한테는 어, 조금 안 맞는 것 같았어요. 어, 이제 마지막으로 야나두에서 이제 수강을 들으면서 정말 종합적인 이야기를 나눠보자면 저는 야나두 패키지를 들으면서 어, 정말 일상적인 대화를 배울 수 있어서 정말 좋았고 다양한 표현들도 알게 되었어요. 그리고 그 영상에서 선생님이 연기를 진짜 잘해요. 그 연기를 너무 잘해, 잘해가지고 제가 일상생활에서 정말 이런 상황을 맞닥뜨렸을 때 아, 이건 이렇게 알려줬었는데 이런 기억도 나더라고요. 한 달 동안 야나두를 수강하면서 어, 굉장히 재밌었고 어, 자투리 시간에 지하철에서 심심하잖아요. 그럴 때 어, 한, 하나씩 동영상을 보면서 아, 이런 표현도 있구나, 저런 표현도 있구나, 그리고 뭐 사, 어, 다양한 상황에서의 일상적인 표현들을 알 수 있어서 정말 유용하게 어, 잘 공부했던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저의 야나두 수강 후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